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nn21 방송 숨소리, 민주인권 정의 평화를 저희는 지향을 합니다.
협력과 많은 인적 네트워크도 갖고 있습니다.
6.13 지방선거 어느 때보다도 그 후끈후끈한 열기가 가득한 현장을 찾아왔는데요.
저는 그런 분들을 만나고 문재인
오늘은 우리 나라의 땅끝 해남을 찾아왔습니다. 어머니 품 같은 이 해남에 과연 유권자들의 마음은 어떤 어머니의 마음을 품고 있을까요? 각기 저마다의 후보자들의 열띤 선거 현장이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한 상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각 정당, 각 지역을 떠나서 참 일 잘하는 일꾼, 또 우리 해남이 살맛 나는 그런 지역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는, 또한 처음처럼 정직한 그 마음을 품고 해남을 해남답게 하는 그런 참신한 일꾼들이 우리 지역의 일꾼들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 지역에 정말 우리 해남에 도움이 되겠다, 그런 일꾼을 이제는 뽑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열정 가득한 마음을 우리 바로 출사표로 또 한 표 한 표의 그 마음을 담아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해남이 해남답게 하고 또 해남이 경제 도약에 다시 한번 발판이 되는 6.13 지방선거, 해남 유권자들의 많은 관심과 기대를 저마다의 후보자들에게 표출해 주는 그런 시간이 될 겁니다. 후보자들의 선전을 기원하면서 오프닝 이 cnn21 방송 숨소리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도지사 후보님으로 출전하는 우리 특별히 해남에서 고향에 또 출발하시는데 우리 해남을 위한 도농 어떻게 비전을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우리 해남은 명품 농업군이고 수산군입니다.
네네.
그래서 우리 전라남도를 앞으로 농수축산업의 생명산업 벨트로 이렇게 육성하겠다 했는데요.
네.
우리 해남군이 여러 가지 면에서 좋은 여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중심 지역이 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우리 농업 또 수산물들도 축산물까지 포함해서 이제는 생산만 하는 게 아니고 가공 수출, 또 앞으로는 또 이 4차 산업 혁명 시대를 맞아서 스마트 팜, 스마트 양식 이런 시대가 됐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우리 해남군에 대해서 또 열심히 지원을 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우리 해남 국민들이 오늘 또 도지사 후보님의 열정과 그런 비전의 또 약속들을 믿고 많이 또 지원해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문재인 대통령 정부 들어서서 우리 호남에서 문재인 대통령을 만들었습니다마는 정말 또 잘하고 있고, 요즘에는 남북 정상회담에 이어서 북미 정상회담까지 앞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 모든 국민들이 정말 남북 평화 번영 시대가 오기를 이렇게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네.
저는 그런 시대가 반드시 오리라고 생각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번 6.13 지방선거에서 문재인 대통령 정부에 대해서 확실하게 힘을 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서 전라남도 우리 해남 또 발전 이외에서도 문재인 정부와 직접 소통할 수 있는 이런 후보들, 민주당 후보들, 기호 1번 민주당 후보들을 확실하게 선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nn21 방송 숨소리, 이곳은 6.13 지방선거 해남 선거 유세장을 찾아왔습니다. 제 옆에는 지금 고석규 민주교육감 후보님이, 전남도교육감 후보님이 나와 계십니다. 자, 후보님, 저 전남도 교육감 후보로서 이렇게 출마하시게 된 배경, 출사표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예. 저는 대학교 총장, 그리고 총장협의회 회장, 또 문재인 정부가 출범할 때 정책공간 국민성장의 교육팀장으로서 현 정부 공교육 혁신 정책을 입안한 사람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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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예.
그리고 문재인 정부가 출범 이후에는 대통령 직속 정책기획위원이 되어서 교육 관련 과제들을 관리하는 팀장도 맡았습니다.
네. 예, 예.
따라서 현 정부 교육 정책의 흐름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문재인 정부의 교육 철학, 이 모든 아이는 우리 모두의 아이다라고 하는 이념을 전남에서도 실현할 수 있는 가장 적임자라고.
네. 네, 예. 인간 존중의 기본 정신을 또 휴머니즘을 실현하시겠다라고 하는 총장님 후보님의 그런 면이시죠?
네. 예, 예. 그렇죠. 그것과 동시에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갈 실력 있는 인재 양성, 그것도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네. 예. cnn21 방송 숨소리 방송입니다. 오늘은 6.13 지방선거 우리 해남 선거 유세 현장을 찾아왔습니다. 민주평화당 4번, 기호 4번 명현관 후보님이 제 옆에 계십니다. 후보님 반갑습니다. 예, 기운이 좋습니다. 예, 예, 우리 특별히 우리 민주평화당 많은 우리 지지자들이 지금 응원하고 계신데 선거에 임하는 후보님의 우리 출사표 한번 부탁드립니다.
우리 해남 더 이상 이대로 안 됩니다.
예.
깨끗한 해남이 돼야 되고 공정한 사회가 돼야 되고 국민을 섬기는 이런 군수가 돼서 제가 우리 해남을 자존심을 제가 살리려고 이렇게 군수에 출마하게 됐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laughs> 그동안 사실 뭐 뉴스에 많이 오르락 내리락 했던 그런 사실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해남의 자존심을 살리시겠다. 자, 그러면 우리 후보님이 다른 후보와 좀 차별되게 우리 해남 국민들의 자존심을 세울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어떤 비전과 정책 정강을 한번 말씀 한번 해주시죠.
첫째는 우리 공직자들이 정말 열심히 일하는 공직자들이 반칙과 특권 없이 공정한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인사 원칙을 제가 고쳐나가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공평하게 공정하게 공개를 해서 인사 시스템을 바꿔서 우리 공직자들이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그런 근무 풍토를 바꿔나가는데 제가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예, 예. 근무풍토, 그 다음에 공직자들의 또, 그리고 또 해남 국민들을 위한 또 잘 살기, 경제, 어떤 그런 특별한 어떤 비책들이 있으십니까?
또 농민수당을 지급해서 우리 농업인들의 어려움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농민수당을 지급해서 이 지역 상품권으로, 이 지역 상품권이 다시 이 상권으로 돌아와서 경제가 순환될 수 있도록 이런 지금 경제 전환도 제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제 옆에는 지금 도의원 후보로 출마하신 더불어민주당 조광형 후보가 계십니다. 자, 후보님, 지금 심정 어떠십니까? 지금 뭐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예.
제가 12년 동안 해남 군의회에서 일했던 경험과 많은 반복된 학습이 이번 도의원에 임하고 있습니다. 더 희망이 보이고 앞으로 전남 발전을 위하고 또 우리 농어민을 위해서 많은 고민 속에서 이번 도의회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아, 예. 그래서 보니까 지금 많은 유권자들께서 특별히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그 지지와 애정이 남다른 것 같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자, 이제 우리 조광형 후보께서 도의원 후보에 이제 이렇게 임하셨고 도의원에 당선이 된다면 특별히 해남 지역 이 고향을 위해서 어떤 헌신된 마음으로 지금 펼쳐나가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비전을 유권자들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우리 해남은 특히 물산이 풍부한 1차 산업의 본고장입니다.
예.
우리가 늘 농업과 수산업을 생산할 때 많은 규제와 법령에 걸려서 어떤 생산성을 높이는 데 많은 제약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제가 도의회 되면은 전남도는 농업국이기 때문에 우리 농업인에게 직접적으로 지원이 가능한 조례를 만들어서 생산과 유통에는 우리 농가가 염려 없이 전념할 수 있는 그런 법령을 제가 만들고 조례를 제정해서 우리 농가들이 실질적으로 지원이 될 수 있도록 조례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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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청자 여러분, 오늘 해남 유세 현장 뭐 소리 들으시죠? 아주 뜨겁습니다. 이게 뭐 해남 정육식당도 있고 대형 신발도 있고, 뭐 이렇게 뜨거운 유세 현장에 이렇게 찾아왔는데요. 제 옆에는 지금 똘똘한 일꾼 서해근 민주평화당 4번 후보님이 지금 와 계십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후보님, 예, 분위기 좋습니다.
세근입니다. 예, 예.
자, 후보님, 자, 예, 군의원 후보로 지금 출마하셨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어떻습니까? 이제 저 마지막, 예, 이제 출사표 또 열정, 2주간의 열정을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예. 먼저 국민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죄송한 말씀을 드립니다. 해남이 군수 공백이 있었는데 이러한 공백 현상을 막아내지 못한 군의 의원으로서 대단히 죄송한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러나 힘이 부족했습니다. 해남을 반듯하게 가꾸고자 하는 국민의 여망이 있었습니다마는 군의의 구조상 힘이 없는 우리 평화민주당이 부족한 힘으로 해결해내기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네.
이번에 압도적인 지지를 해주신다면 해남을 반듯하게 그리고 정도를 달릴 수 있는 해남으로 만들어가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네.
또한 군의원으로서 국민 여러분이 꼭 필요로 하는 그런 군의원이 될 것을 다짐드리겠습니다.
특별히 해남을 위해서 어떤 점이 이루어지는 그런 일꾼들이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 해남 우선. 네.
우선 앞으로 이제 해남 발전을 위해서 많이 협조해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네. 네. 예, 예.
앞으로 환영해 주시죠.
예.
우리가 사람 됨됨이를 뽑았으면 좋겠어요.
예, 감사합니다. 당을 떠나서 사람 됨됨이를 봐라. 예, 그리고 해남 일꾼을 뽑아줘라. 제 옆에는 지금 이규룬 후보님이 와 계십니다. 특별히 제가 선거사무소에서 한번 잠깐 뵀는데 해남을 해남답게라고 하는 슬로건으로 지금 임하시고 계십니다. 예, 군의원 뭐 삼선의 화려한 경력을 자랑하고 또 계시고 그만큼 정직하게 또 해남을 위해서 살아온 일꾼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후보의 출사표를 말씀해 주시죠.
예, 저희의 해남은 인근군에 비해서 자원이 풍부합니다.
네.
이제 그 자원을 이용해서 지역경제 활성화, 복지와 문화를 갖추는 해남다운 해남을 만들어야 되겠다 하는 뜻과 함께 우리 해남은 또 많은 장점과 해남만의 잠재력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끌어내서 해남의 해남다움을 더욱더 보이면서 해남의 자부심을 키워가기 위해서 저는 해남 군수에 출마했습니다.
네, 아까 그 선교 유세장에서 올라오셨을 때 뭐 그 후보님 뭐 울컥하시는 듯한 그런 목소리 그런 느낌을 들었어요.
네, 네. <laughs> 아, 그래요.
그래서 굉장히 저만의 해석인지 모르겠지만은 선거사무소에서도 여러 가지 어떤 비전과 정책들을 참 해남을 해남답게라고 하는 그런 슬로건이 정말 이 후보님을 가장 적합하다라고 했는데요.
예.
마지막 질문입니다. 제가 선거 공약 여러 가지 것을 제가 스케치를 해봤는데요. 스마트한 농업 경제를 중심으로 우리 국민들을 좀 잘 살게 번영하게 하겠다라고 하는데 스마트 농업 부분에 대한 어떤 정책 비전을 말씀해 주시죠.
지금은 농업도 변해가고 있습니다.
네.
인공지능이 같이 수반되는 스마트팜 농업을 해야 미래에 대해서 우리 해남이 1차 산업인 우리 해남이 경쟁력이 있다.
네.
그것은 기업을 위한 스마트팜이 아니라 헥타가 아니라 200평, 300평, 500평의 조그만 스마트팜 시설을 해서 우리 해남 농가가 소득을 올릴 수 있는 미래의 농사를 짓겠다 하는 의지를 갖고 스마트팜 사업을 추진하겠다 이겁니다.
네. 예, 예. 예, 또 뭐 그에 대한 준비는 지금까지 또 다 잘 또 하고 계셨죠?
예, 지금 정부에서 전남의 3개 정도의 스마트팜 한 4,200억 정도의 우리 해남에 스마트팜 사업을 하려고 있습니다.
예, 예.
이제 그거를 예비 후보로서 내가 군수가 된다면은 그 예산을 해주겠다.
아,
그 대신 행정에는 스마트팜은 기업이 참여한 게 아니라 우리 농가가 참여해서 농가 소득을 올리고 젊은이가 해남에 돌아오는 해남을 만들기 위한 사업이지 기업이 돈 버는 사업이 아니다.
예, 예.
그걸 제가 확실하게 해놓고 사인해 줬습니다.
예.
TV CF, 라디오 CM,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1등 제품을 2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은 1980년부터 쭉 호남 영상예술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산여울 기획.
생방송 토요일 아침
광주의 목소리 아나운서 나선희. 소통의 아이콘이 되다. 당당하고 정확하고 따뜻한 스피치가 당신의 경쟁력입니다.
말 잘하고 싶은 분들께 잘 말하는 법으로 힘을 실어드립니다.
나선희 스피치 커뮤니케이션즈.
주식회사 드림에이스는 부동산 임대 중개업종 기업으로 부동산 매매 분양업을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치는 기업 드림에이스입니다. 부동산 중개업의 선두주자 드림에이스. 선교활동으로 우간다의 9개의 교회를 건축하고 행복과 사랑을 나눠주는 1등 부동산 중개업. 꿈을 꾸면 이루어진다는 신념으로 일하는 드림에이스.